유학 갈 때 우리 아빠가 나한테 유학 가지 말라 했거든.
왜?
우리 아빠는 완전 미국을 되게 별로 안 좋아했고 왜 서양 사람들을.
응.
그래가지고 나한테 조심해야 된다. 미국 사람들은 겉과 속이 다르다. 겉에서는 막 nice한 척 하면서 속으로는 안 그렇다. 막 이런 조심하라고 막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우진이가 처음에 한국 와서 나한테 한 얘기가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알 수가 없어? 어? 난 그거 듣고 약간 우리 아빠가 이제 미국 사람이 돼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얘는 한국 사람을 보고 그 생각을 하는 거야.
음. 내가 봤을 땐, 어.
아 근데 나는 근데 한국 like live a little bit, like experience it, and then I'm like 한국 사람이 왜 이렇게 이상해?
근데 한국 사람들 가식이 많지.
음.
그 페이커 진짜 많아, 근데.
맞아. 그래서 내가 나도 근데 나도 공감을 하는 게 맞아.
어.
진짜 한국 사람들은 사실 겉으로 보이는 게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너한테 보여주는 자기들의 그 모습이랑 속마음은 되게 다르다.
어. 맞아, 맞아.
진짜 한국에 와서 like the number of genuine people I've met in Korea, I could like I could do that. I could count them at one hand. That's it.
음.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나도 느끼지. 왜냐면은 나도 사회생활을 성인 이후로는 계속 뉴욕에서 보냈고 그 전에는 사실 엄마 아빠 테두리 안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못 느꼈는데 보내다가 이제 성인 이후로 한국을 처음 들어와서 사회생활 하는 게 너무 그게 약간 스트레스 받는 거야.
음. 혼란, 음.
어, 스트레스 받는 거야 나도. 그래서 이제 나 우진이가 무슨 말 하는지 너무 이해하고 공감하고 항상 그 얘기를 약간 어 support하는 편인데 어느 날 문득 갑자기 우진이가 너무 한국을 뭐지? negative하게 보는 게 느껴지는 거야.
아, 음.
그래가지고 내가 한 번 뭐라 했거든.
음.
솔직히 너가 본 사람, 너가 본 한국 사람들이 다 나쁜 것도 아니고 효림 언니 봐라, 화평 언니 봐라. 얼마나 nice한 사람들이냐. 너, 너 효림 언니 엄청 좋아하지 않냐. 그렇게까지 나, 착한 사람들이 엄청 많고 너가 지금 일 년도 안 되는 한국 생활 동안 만나는 사람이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렇게 한국 사람, 한국을 너무 나쁘게 보는 것 같다.
판단 아니야. 어, 어,
나도 한국 사람으로서 사실 이렇게 듣는 게 인정은 하지만 듣는 게 약간 껄끄럽다 했거든.
어. 어. 음. 음.
아, 나 엄청 화났어.
어, 그때 엄청 <laughs> 화를 냈어.
<laughs> 화, 엄청 엄청 야단 받아.
그래가지고 갑자기 욕해가지고 나도 항상 이제 아, 한국 사람도 완전 fake고 나도 무슨 속마음인지 알 수가 없고 원하는 게 있으면은 direct하게 말하면 되는데 너무 돌려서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나 일부러 모른 척 한, 한 적도 많고 너무 답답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
음. 음. 돌려서 말하는, 응. 응.
근데 얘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약간 그런 거 있지. 약간 내 동생 내가 패지 네가 패면 안 돼.
아, 아.
나는 욕해도 되는데 너는 욕하면 안 돼 이런 느낌. 그치? 언니는 어때?
다, 둘 다, 어, 맞아.
둘 다 경험해봤잖아. 그리고 한국을 먼저 경험했잖아.
일단, 한국 사람들은, 근데 우진이 말이 조금 맞는 것 같긴 해.
아, 그래?
어. 아, 근데 그거는 좀 요즘 한국 사회가 이기적으로 변한 것도 있어.
어? 그리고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미국은 개인주의가 심하다고 한국 사람들은 이제 욕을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그 개인주의 되게 안 좋은 점만
개인주의에 이기적인 거를 가져가는 거지.
만 닮아서 말해봐.
그거는 맞아.
그리고 문도 안 열어주잖아.
아, 그거는 근데, 아, 근데 그거는 한국 문화가 아예 아닌 거야.
그거는 cultural thing. 이거는 완전 cultural thing.
아니, like okay, fine, okay, okay, fine, fine, right?
근데 나는 열어줘. 어, 어.
Or you know,
아니, 근데 그래도 한국인들은 매너 있는 애들도 꽤 있어.
우진이 말이 맞아. 왜 선진국이겠어?
아, 여기는 그냥 미국이 좋은 거고.
왜 선진국이겠어?
그, 그 누구지?
왜 왜 더 잘 살겠다?
뭐지? 문화 사대주의야.
문화 사대주의. 오빠 사대주의야.
왜 미국이 더 잘 살겠어?
아니 오빠도 그러면 뉴욕에 와서 살아요. 와라.
어머 내
아니, 뉴욕 물가를 어떻게 감당해?
우리 손재주는 좋아?
아니? 아, 네일 아트?
그러면 내일은 안 되고. <laughs> 내일은 안 되고 일단 <laughs> 일단 탈락.
오빠 네일 아트 돈 진짜 잘 벌어.
어.
아, 근데 뉴욕 좋지. 나 미국 살고 싶어. 근데 내 애를 미국에서 키우고 싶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보다는 내 애를.
응. 근데 이제 애를 키울 때 일 점 오 세들의 제일 큰 고충이 엄마 아빠가 영어를 못해서
그거를 다 support를 해줘야 되잖아. 어딜 가나 지들의 어 병원을 가든 공 관공서를 가든 다 해줘야 되잖아.
다 애기가 해줘야 돼. 응, 응. 근데 좋아.
와인 하나 더 시킬까? 치즈 시켰으니까.
응.
고기 풀렸구먼.
오빠 이럴 때 먹죠. 왜 눈치를 주지?
근데 나 진짜 한국에서 이렇게 마신 거 진짜 오랜만이야. 몇 개월 만이잖아. 나 오늘만 진짜 <laughs> 달려 달려 이러고 갔다니까.
What say?
달려 달려.
또라이 같은 거 좋아하는구나.
너무 재밌다 오늘.
왜?
재밌어?
어. 너무 행복해.
뭐가 뭐가 잘했다?
너무 재밌어.
재밌다고.
어, 재밌다고 잘한 거 아니고? Same size as me.
Shut the fuck up.
어, nice.
근데 그러면은 뉴욕에 사는 한국인들은 어때? Like Korean American like yourself.
그거야.
Oh.
둘 중에 하나야.